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계시게 하실 것이다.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를 맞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다. 그것은 그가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조금 있으면 세상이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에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드러낼 것이다. 가룟 유다가 아닌 다른 유다가 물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는 자신을 드러내시고 세상에는 드러내려고 하지 않으시는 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리하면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내 아버지와 나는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 사람과 함께 살 것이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너희가 듣고 있는 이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내 것도 아낌없이 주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사랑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고 예수님 안에 내가 거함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